어, 우리가 지금 베드로전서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. 어, 베드로는요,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박해를 피해서 사방으로 흩어진 나그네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어, 격려하고 권면하기 위하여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. 어, 지난 이천 년간의 우리 기독교의 역사를 살펴보면요, 어느 시대든지 편안하고 쉽게 신앙생활 한 적은요, 거의 없습니다. 물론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문제의 종류나 또 어려움의 강도의 차이는 있기는 했지만, 그러나 모두들 나름대로의 고난을 겪었고 또 그 속에서 믿음을 지켜왔다라는 겁니다. 우리는요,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하곤 합니다. 그러나 실제로는요, 그 반대.